성경을 보십시오. 우리가 얼마나 신앙생활을 엉터리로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서로 사랑하라고 했는데 우리는 서로 사랑하지 않습니다. 신앙생활 엉터리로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서로 섬기는 자가 되라 했는데 섬김을 받으려고 합니다. 신앙생활 엉터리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했는데 예배하지 않습니다. 신앙생활 엉터리로 하고 있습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는데 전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신앙생활 엉터리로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을 가지고 설교하셨는데 우리는 성경을 읽지 않고 있습니다. 신앙생활 엉터리로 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구일 나홀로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 장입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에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남은 자답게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모든 심령 심령마다 모든 남은 자들에게 큰 은혜를 주시고 하늘의 힘을 공급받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응답 소리를 듣는 역사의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사탄이 교회를 공격하고 무너뜨리는 최고의 방법은 내부 분열입니다. 목회자와 성도와의 분열, 중직자들 간의 분열, 성도와 성도 간의 분열은 교회를 파괴하려는 사탄의 전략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하며 그 하나됨의 기준은 바로 성경입니다. 로마 교회도 교회 안에 갈등이 있었습니다. 음식 문제와 절기 문제로 분열되어 있었습니다. 어떤 교인들은 고기를 먹는 것은 죄라고 하고 채소만을 먹었습니다. 또 어떤 성도들은 날을 중요시 여겨 거룩한 절기를 지키지 않는 것을 죄라고 생각했습니다. 교회는 자신이 가진 신념을 강조하거나 자랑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가르침을 받아 하나 되는 곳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자신의 신념을 다른 성도에게 강요하고 따르는 자들과 따르지 않는 자들을 편가르기를 한다면 백 퍼센트 사탄의 속임수에 걸려듭니다. 그래서 바울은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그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하라고 했습니다. 교회 안에는 믿음이 강한 성도가 있고 믿음이 약한 성도가 있습니다. 믿음이 약한 성도는 믿음이 강한 성도들의 모습과 행동을 보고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이 절을 보세요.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로마 교회는 음식 문제로 내부 분열이 일어났다고 했죠. 믿음이 강한 성도들은 고기를 먹었고 믿음이 약한 성도들은 고기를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여 채소만을 먹었습니다. 노아 홍수 이후로 하나님은 고기를 먹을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고기를 무조건 먹지 말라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문제는 모세의 율법 중에는 부정한 음식은 먹지 말라는 규정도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강한 성도들은 고기든 채소든 무엇이든지 먹지 못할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그런데 채소만 먹는 성도들을 업신여기고 비난했습니다. 그럼 채소만 먹는 성도들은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니죠. 고기를 먹는 성도들을 공격했습니다. 음식 문제에 대한 바울의 견해가 디모데전서 사 장 삼 절과 사 절에 잘 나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무슨 말입니까? 음식 자체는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이 문제입니까? 음식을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가 문제입니다. 본문 삼 절을 보세요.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음식에 대한 자기 신념을 지키는 것은 좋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생각을 다른 성도에게 강요하거나 비판하면 안 됩니다. 이해됩니까? 이건 아주 중요합니다. 비판하면 교회의 내부 분열이 일어납니다. 다른 성도를 업신여기면 그때부터 교회는 시끄러워집니다. 그러니 서로 자신들의 주장이 옳다고 내세우지 말고 화합할 수 있도록 하라는 것이 바울의 메시지입니다. 오늘의 핵심은 음식이 아닙니다. 성도들의 자세가 핵심입니다. 믿음이 강한 성도는 믿음이 약한 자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아야 합니다. 일 절을 보세요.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무슨 말입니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설득합니다. 강요합니다. 가르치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받아들이지 아니하면 배척합니다. 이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약한 성도도 믿음이 강한 성도를 시기하거나 질투하면 안 됩니다. 고기를 먹을 수도 있습니다. 먹는다고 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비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결론 맺습니다. 첫째, 믿음이 강한 사람은 누구이며 믿음이 약한 사람은 누구인가? 연약한 자를 잘 받아들이는 사람은 믿음이 강한 자입니다. 반대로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사람은 믿음이 약한 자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연약한 자를 잘 받아들이는 사람이 믿음이 강한 성도이며 다른 성도를 비판하는 성도는 믿음이 약한 성도입니다. 오늘부터 믿음이 연약한 자의 의견을 잘 받아들이는 성도가 되어서 믿음이 강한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자신의 신념이나 생각을 다른 성도에게 강요하지 마십시오. 그런데 교회 안에는 꼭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교회의 분열을 일으키려는 사탄의 전략인 것을 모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절대로 어느 편에도 서지 마십시오. 사탄은 여러분을 통해 교회의 분열을 조장하려고 합니다. 성도들끼리 서로 불화하기를 원합니다. 이 속임수에 걸려들면 안 됩니다. 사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걸 믿는다면 내 생각과 같지 않다고 흥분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은 로마 교회에 있었던 음식 문제를 다루었습니다.
음식이 문제가 아닙니다. 사람이 문제입니다. 먹든 먹지 않든 강요하거나 비판하지 말고 정죄하지도 마십시오. 먹을 수도 있고 먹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사탄이 원하는 것은 분열입니다. 이 부분에 새로운 눈을 떠서 교회 분열의 도구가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로마서를 통해서 바울이 로마 교회에 주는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고기를 먹든 먹지 않든 채소만 먹든 먹지 않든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시비 끌 것이 없습니다. 자신의 신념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거나 설득할 이유도 없습니다. 자신의 신념을 지키되 다른 사람도 비판하지 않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믿음이 강한 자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자를 잘 받아들이는 성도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이 강한 자를 시기하고 질투하지 않도록 하여 주옵시며 그들의 신앙을 인정하고 입을 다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들마다 분열이 있습니다. 사탄이 공통적으로 역사하는 전략입니다. 이 분열의 역사를 끊어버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분열의 도구로 사용되어지지 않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나홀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교회 분열의 도구가 되지 아니하고 교회를 화목케 하는 도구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교회 화목의 도구로 쓰임받기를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저녁 아홉 시에 성경 읽기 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